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코이카 해외사무소 YP 26기 정희진입니다. 바로 오늘은 제가 모잠비크 사무소로 떠나는 날인데요. 여러분, 코이카 YP가 어떻게 출국할까? 경유는 어떻게 할까? 현지 도착하면 어떤 일들이 기다릴까? 많이 궁금하셨죠? 오늘 저의 모잠비크로 가는 여정을 함께 하시면서 그 궁금증을 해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따라오세요. 여러분, 저는 드디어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제 친구가 배웅을 나와주기로 했는데 저보다 먼저 도착했다고 해서 홍철없는 홍철팀도 아니고 제가 얼른 친구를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어딘가요, 희진 씨?
여기는 인천공항 제1터미널 지하의 푸드코트입니다. 오늘 제가 출국하기 전 마지막 한식을 먹으러 왔고 친구들이 저를 배웅하러 줬기 때문에 오늘 제가 소박하지만 밥을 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laughs> 여러분, 제가 드디어 체크인을 끝냈습니다. 이렇게 비행기표도 무사히 받았고 드디어 무거운 짐들을 다 붙여서 짐도 이 캐리어랑 뒤에 메고 있는 가방밖에 안 남았어요. 이제 한결 가벼운 기분으로 비행기를 기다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심히 가. 잘 가, 잘 가. 카톡해.
Into the buckle until it clicks and adjust the straps until comfortably.
Remain seated with your seatbelts fastened until the fasten seatbelt sign is turned off.
네, 여러분, 저는 드디어 아디스아바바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11시간이 넘는 비행은 처음이었는데 잘 해냈습니다.
여러분, 태어나서 처음으로 에티오피아에 왔는데 공항 구경이고 뭐고 할 시간도 없이 비행기 내려서 짐이랑 body check 한번 하고 화장실 갔다 오니까 벌써 또 boarding 시간이에요. 그래도 이제 진짜 좀 있으면 마푸토에 도착합니다. 드디어 마푸토 가는 비행기에 탔습니다. 긴 여정이었어요.
Please pay attention to the
드디어 드디어 마푸토. 와, 드디어 마푸토에 도착했습니다. 비자 심사할 때 직원분께서 잠깐 다른 사람들하고 심각하게 대화하셔서 뭔 일 있나, 못 들어가나, 내가 여기까지 왔는데 하고 살짝 불안했는데 다행히 대화를 끝내시더니 도장을 시원하게 쾅 찍으면서 저한테 welcome이라고 해주셨습니다. 모잠비크 사무소의 현지 직원분께서 밖에서 저를 기다리고 계시다고 하는데 처음 만나는 거라 또 너무 떨립니다. 짐을 찾고 있는데 루시오 씨가 짐 찾는 곳까지 미리 나와 계시더라고요. 근데 어떻게 저를 알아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딱 저를 보고 다가오셔서 혹시 한국에서 왔냐고, 코이카 때문에 왔냐고 하셔서 바로 만났습니다. 날씨 너무 좋아요. 진짜 날씨 너무 좋아요. 이런 fresh air 몇 시간 만에 맞는 건지 대박이에요. 그리고 지금 여기는 아직 겨울이 끝나지 않았는데 우리나라로 치면 가을 날씨쯤이라 지금 선선하고 바람 시원하고 너무너무 좋습니다.
Hello, welcome to Mozambique. Thank you.
방금 막 환전을 먼저 했습니다. 환전하는데 여권이 필요하네요. 여권 정보를 확인하더라고요.
Aí é onde ontem.
네, 여러분, 저는 지금 환전하고 유심 사고 그리고 드디어 제가 한 달 동안 묵을 임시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마푸토는 저녁 5시 36분인데요. 이 집이 지금 냉장고도 텅텅 비었고 음식물이고 마실 물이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라서 제가 당장 마실 물이랑 당장 먹을 저녁밥을 사러 마트에 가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집에 들어오니까 마음이 놓여서 그런지 갑자기 텐션이 확 내려가고 좀 지쳤는데, 네, 여러분, 여기는 우리나라에서의 1층이 0층이고 우리나라에서의 2층이 1층에 해당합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라운드층이 있는 나라랑 비슷한 개념인 것 같아요. 참고로 지금 모잠비크 환율이 우리나라 원화로 치면 500 메티칼에 10,000원 정도입니다. 500 메티칼에 10,000원. 이걸 잘 기억하면서 한번 장을 볼게요. 요리해 먹을 힘은 없는데 당장 먹을 수 있는 거 없나? 컵라면 같은 거? 여러분 다 담았어요. 빵, 물, 식용유, 치약, 계란, 그리고 저거는 소시지. 무사히 샀어요. 짜잔! 총 720 메티칼 나왔습니다. 원화로 15,000원 정도 쓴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마푸토 오기 전에 여기가 웬만해서 비자카드 결제가 된다고 들어서 근데 잘 결제가 됐습니다. 근데 해외 카드라 그런지 영수증에 서명 받긴 하더라고요. 한국에서 가져온 냄비인데 그냥 스댄 후라이팬이다 생각하고 쓰려고요. 오늘만은. 마참내 저녁을 완성했어요. 지금 저녁 6시 45분. 장 보러 나가고 1시간 만에 저녁밥을 먹습니다. 한국에서 가져온 숟가락 젓가락 잘 먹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밥을 다 먹고 딱 씻고 바로 누웠습니다. 오늘 너무 피곤해서 내일 첫 출근을 위해 바로 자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 모두 안녕.